두 분이서 노력해서 진짜 같이 이거 굉장히 성취가 돼요.
갈게요. 전화할게요.
나도 내 파트너랑 춤을 추지만 나도 문정쌤이랑 수업을 따로 받았다고.
네네네네.
왜냐? 그 맛 때문에 문정쌤이 내가 안 되니까 다른 외국 선생님이랑 이렇게 했을 때는 되고 나랑 하면 안 되니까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냥 배우고 와라. 그래서 나도 따로 배우고 문정쌤도 따로 배우고 그 다음에 또 합을 맞추면서 또 이렇게 하나둘씩 이렇게 맞춰나가. 왜 안 되면 뭐 되게 해야죠. 근데 그걸 뭐 안 된다고 얘, 이 사람만 잡으면 안 된다? 안 돼요. 그걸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뭔가 또 메꿔서 나갈 줄 알아야 되고 오케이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준비. 준비 시작. 예. 2, 3, 1 and 2, 3. 오, thank you. 그 상태에서 4 시작. 2, 3, 1. 오케이. 어우, 이거는 잘하시네. 예, 박사님 여기서 봤을 때 잘 보시면 미아쌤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따라해보세요. 내 arm 액션 같이 따라 들어가도 돼. 왜냐? 봐야 되거든. 이 그림이 되게 멋있는 그림이거든.
음,
근데 박사님의 안 좋은 습관이 뭐냐면 약간 춤이 씩씩거리는 춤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춤이 약간 거칠다라는 거야. 춤 자체가 이 사람한테 내가 손 등으로 인해 머릿결도 느껴지면서 다가가면서 그림도 그려주고 그 여자 녹는다. 아 진짜예요. 왜냐면 몸이 부드러워야 되는데 거기서 이렇게. 그냥 미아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잡으면 앞에서 봤을 때 이 그림 자체가 오케이 시작 다리 나오고 스탑! 이거 찢어진 거 보여 안 보여? 이걸 한 번이라도 내가 좀 그림을 그리고서 가려고 해요. 오케이? 그 힘으로 인해 그래서 지금 세임쌤 보면 멋있는 게 뭐냐면 발 봐봐. 이게 춤추는 사람들의 발이지 이게 뭉퉁하면 되냐고. 발을 한 번 더 찍어서 발등이 뒤집어지는. 그 다음에 끌면서 가. 그 다음에 또 발등. 어우 완전 발을 어때? 뭔가 축구공 차듯이 싹 긁으면서 가잖아. 그 힘으로 끈끈하게 돌면서 가슴 주어. 오케이. 그 힘으로 끈끈하게 쫙 펼쳐지는 모습이 이렇게 항상 괄약근이 눌려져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항상 평소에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면 몸이 무거운 거야.
무거워.
아 무용수인데 어떻게 항상 춤이 몸이 가벼운 상태에서 뭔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무거워.
여세 바꿔봅시다.
네.
춤 잘 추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고 되게 행복하죠. 예, 같이 마음만은 구축 같은 거 아닌데 몸이 발을 안 좋은 거야. 그래서 내가 옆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마음도 없어, 지금. 슬럼프인가? 아, 슬럼프야.
예? 그래서 내가 옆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야!
다시 준비. 2, 3, and 4. 1, 2, 3, 4, 1, and 2, 3, 4, 1. Good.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나가야 돼요. 그림이 훨씬 더 아까보다 멋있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파트너로 한번 체인지해서 해볼게요. 박사님 우리 선생님이랑 하고, 미아쌤은 저랑 하고, 오케이. 눈빛 자체가 둘이, 오케이. 멋있게 보여줘요. 시작. 8, 2, 3, 4, 1, 2, 3, 4, 1, 2, 3, 4, 1. 오케이. 박사님도 잘 보면 내 발끝을 보면 마치 공차들 발끝에서 춤들이 잘하냐 못하냐 거기서 발끝만 보더라도 도움이 많이 느껴지는. 나 발끝 잘 봐요. 시작. 2, 3, 어때? 찝지. 찝으면서 1, 또 찝으면서 2, 3, 꼭지발 4, 1, 또 2, 3, 발등으로 4, 1. 그만큼 발끝에, 그다음 발등에 힘이 있는 상태에서 쫙쫙 힘이. 두 분이 예, 기본 전진 후진만 한번 보고서 제가 한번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몸에 추스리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2, 3, 4, 1 and 2, 3, 4, 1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하체가 괄약근이 카메라에서 찍힌 거와 마찬가지로 항상 물고 있는 부분이 느껴져야 되고, 그 다음에 깊이 자체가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진짜 속 안에서 깊은 물 안에서 집중이 되어 있는 이 모습으로 내가 몸을 들건 아니면 직진을 하건 이 부분들 자체가 정말 견고하게 가는 찢어지는 모습이 딱 느껴져야 돼요. 오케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손톱을 움직여주네요. 예, 시작. 2, 3. 지금도 내가 이렇게 보면 자기 몸도 지금 못 쓰는 느낌들이 느껴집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내가 파트너를 딱 잡고서 섰을 때 내 몸 자체가 가지런히 정돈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케이, 움직이더라도 특히 내 발가락, 발바닥을 보면 한번 보시면 이 발가락 안에서 이게 내가 쫙 계속 춤을 마루를 찢는 듯한 느낌이 느껴져야 되는데 이게 그냥 들썩들썩 이렇게 해버리면 춤이 마루를 정말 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걸 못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마루를 얼마나 잡냐, 그다음에 괄약근을 얼마나 잡냐, 내 몸에 대한 내공 싸움이기 때문에 그냥 내 눈으로 봤을 때 몸 자체에서 딱 견고한 게 뭔가 없으면 발끝 벌컥 살리면서 딱 하는 이런 부분들이 없으면 멋있는 춤을 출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연습해보세요.
<laughs> 제가 힘을 너무 줬나?
오케이. 지금 잘 보면 박사님 춤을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것도 많이 연습해야 돼. 미아쌤이 나랑 할 때는 헤드가 반듯하게 서 있는 상태에서 동작이 이렇게 이뤄지는 게 때문에 힘을, 초점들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추게 되면 무너지면서 가는 느낌들이 느껴집니다. No! 다시 한번 준비. 오, thank you. 작품을 하기 전에 이거를 계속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2, 3. 오, thank you. Good. 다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나 한번 볼게요. 출발하는 거, 더 견고하고 더 다리 쪽에 한번 잡아보세요. 앞에 하고 뒤에 다 두 손 다 걸친 상태에서 더 진짜 찢어지면서 늘어나는 모습들이 늘어나야 되고, 네, 허리에서는 더 자력한 부분들이 느껴져야 되고, 미아쌤을 내가 딱 세웠을 때 절대 먼저 가면 안 돼. 슉, 몸 안에서 박사님 괄약근 한번 잡아주고, 괄약근 자체에서 한 번 더 슉 짜낸 상태에서 미아쌤 눈을 한번 봐. 샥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no! 샥 짜내면서 어떻게 하면 이걸 흡수하면서 데리고 올까? 이게 바로 이게 숙제입니다. 이게 안 되면 절대 뭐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준비. And 2, 3, and 2. 딱 박사님과 하면 미아쌤이 박사님을 시선을 안 본단 말이에요. 그걸 보게끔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이 사람을 내가 제압을 하고 계속해서 어때? 나를 보라고 내가 계속 눈으로서 신호를 주잖아.
음.
수신호를.
눈으로 대화를 하는데 눈으로 대화 안 하니까 나도 딴 데 보는 거야.
예. 아, 중요해요. 예. 시작. 2, 3. 오, thank you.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떨컥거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 미아쌤이 춤을 췄을 때 나한테 말 그대로 제압이 당해서 다른 동작을 못하게끔 내가 이런 그림이라든지 몸 안에서 그 에너지가 계속 느껴져야 된다고. 오케이, 미아쌤도 마찬가지예요. 세인쌤 아홉 준비. 세인쌤이랑 나랑 이렇게 춤을 보면 잘 보시면 이 친구와 내가 서로 싸우지는 않지만 서로 몸 안에서 계속 부글부글거리면서 싸우려고 해야 돼. 그럼 표정이나 이런 표현들 자체가 바뀌어진단 말이에요. 너 어떻게 들어올 건데, 뭐 할 건데, 거기서부터 춤이, 고급적인 춤이 시작되는 거야. 슈. 계속 계속 잡혀져 있는 상태, 흔들리지 않고 다부진 모습이 항상 보여줘야 되는데, 어느 한 군데라도 쉽게 느껴지면 안 됩니다. 몸이 계속 긴장으로 인해 가득 차 있는 모습이 보여줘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And 2, 3, 4, and 2. 오케이. 여기서 이제 미아쌤 한번 잡으면 세인쌤이랑 이제 한번 보면 얼마나 고관절을 잘 쓰냐. And 2, 3. 고관절 쓰면서 무릎이 뻗쳐져 있는 이 모습이죠. 평소보다 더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 무릎을 내가 건들더라도 어때? 밀리지 말고 버틴 게 한 번 더. 그 다음에 발에 완전 이 발가락이 쫙, 오케이. 진짜 끄 소리가 나듯이 긁듯이 이 끈끈한 느낌이 보여줘야 되고, 그림으로 또 반대다리 같이 똑같아. 한 번 더 발끝을 조금이라도 갈라고 하지 말고 더 튕긴 상태에서 딱 힙 자체가 하체에서 딱 물어주는 느낌으로 누가 보더라도 야, 이 사람은 춤이 덜렁거리는 춤이 아니라 샥 야무지게 잡혀져 조여져 있고 또 샥 잡혀 조여져 있는 하체가 딱 나오구나, 이게 보여져야 하는데 그냥 휘청휘청한단 말이에요. 휘청휘청하면 춤 자체가 벌써 보여주는 게 준비는 안 돼 있고 막 모양내는 거기 때문에 춤이 벌써 어설프다고. 더 집중한 상태에서 발목, 발가락까지 더 힘을 줘야 돼. 결국은 모든 승부가 여기서 다 나온 건데 하체를 중요해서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준비. 계속 단련시키고 몸 잡아주고 시작. 2, 3, 4, 1, 2, 3, 4. 오케이, good. 그 다음에 이제 잘했어요. 약간 벌 쓰는 것 같아요. 예. 예, 미어세. 자, 보면 우리 세인쌤 가슴 뒤에 견갑골을 한번 잡아봐요. 이 부분에 힘으로 인해 손가락 마디 있는 부분까지 힘들이 짝짝짝짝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 강한 손톱으로 인해 내 얼굴을 한번 싹 돌리기도 하고 계속 근육을 마지막까지도 계속 피어오르는 모습이 나와야 돼요. 그럼 다시 한번 보면 2, 3. 손이 어떻게 그림이 계속 그려져야 돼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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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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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손이 계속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자기 손은 갑자기 투명해 했다가 안 보여. 또 했다가 안 보인다.
음,
그 손에 대한 그림이 붓이 여기 있으면 붓으로 계속 계속 그려지면서 손이 내가 아, 이 사람이 계속 그림을 그리고 있구나 이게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안 보인단 말이야.
음, 음, 음.
그 안에서 하체에서 나오는 퀄리티가 굉장히, 그러니까 손끝, 발끝, 눈에 눈 맵시까지 다 에너지가 있어야지만 지금 같은 얘기가 나옵니다. 알겠죠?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시작. And 2, 3. 오, 좋아. 1, 2. 여기서 왜 자존심 확 떨어지냐고.
No. 쫙. 더 이런 모습 보여야 여기서 갑자기 키가 확 줄이는 거야. 다시 준비. 시작. 2, 3, and 2, 3. 여기서 이제 잘 보면 중간에 여기서 농구 뭐 레이업 하듯이 이런 느낌이야.
응,
그게 아니라 세인쌤 손 대봐.
응,
이것도 자기가 이거 자기 학원 아니야.
응.
거울 보고 좀 연습 좀 하시면. 나만의 몸에 대해서 뭔가 내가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뭐 배우기만 하면 뭐해. 내 걸로 만들지 않으면 그냥 춤은 날아가 버려요. 세인쌤도 지금 이 손 쓰는 거는 나도 못 쓰는 손이에요. 이거 보면 봐봐. 자기가 연구한 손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보면 춤이 되게 또 멋있는 게 뭐냐면 2, 3 항상 계속 밀고 와 막 and 2, 3 아까 손 올린 것처럼 쫙 계속 후 어때? 이런 손 계속 계속 뒤에서부터. 근데 목에 있는 vertical line이 딱 서야 되는데 자기는 지금 내가 아까 이 벌쓴 사람처럼 이런단 말이야.
아,
딱 대가 서 있는 상태에서 딱 빨아당긴다고. 미아쌤도 나랑 추는 걸 좋아하지만 박 사장님도 세인쌤 같은 여자랑 추고 싶어 한단 말이야. 한번 해보세요.
응.
준비. 시작. 2, 3, 4, and 2, 3. 오케이. 그냥 춤이 딱 나오잖아. 알겠죠? 예. 두 분이서 아무튼.